네, 메이시스 백화점인데요. 지금부터 벌써 이제 시작이죠. 크리스마스 시즌은 벌써 이 메이시스 백화점에 찾아왔습니다. 어, 원래 이제 그 미국의 연말 쇼핑 시즌은 십일월 이 할로윈을 시작으로 해서 이십사 일 블랙 프라이데이 때 사실상 거의 정점을 찍고 어, 또 그 분위기가 계속 크리스마스 때도 이어집니다. 왜 그럴까요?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어, 연말에 이제 보너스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좀 씀씀이가 넉넉해지고, 그리고 뭐 옛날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캐럴이란 소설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좀 인자하게 좀 어, 자비를 베푸는 좀 그런 분위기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마음이 좀 다들 너그러워지고, 그리고 돈도 좀 이제 씀씀이도 좀 여유가 있, 생기죠. 그래서 연말에 특히 또 가족들도 많이 모이고 하니까 이렇게 돈 쓸 일이 많이 늘어납니다. 소비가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건데, 인플레이션을 자제하려 열심히 지금까지 물가 당국이 노력했는데 연말에 좀 많이 오를 분위기네요.